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해가 서로 같은 두 일차 부등식에서 미지수를 구하는 방법 중에 미지수가 상수인 경우에 대해 문제를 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일차 부등식의 해가 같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가 서로 같은 두 일차 부등식에서 미지수를 구하는 방법은 먼저 두 일차 부등식의 해를 구해주고 두 해를 같다고 둔 다음 미지수를 구하는 겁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식부터 해를 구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괄호가 있는 일차 부등식은 괄호를 먼저 풀어주는데요. 괄호를 풀어준다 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분배 법칙을 사용하여 괄호를 없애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럼 좌변은 삼 엑스 더하기 일로 그대로 써주시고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우변은 분배 법칙 사용하여 괄호를 없애주면 사 엑스 빼기 팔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x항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해 주세요. 여기에서 이항이 무엇이냐면 한 변에 있는 항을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겨주는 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그럼 좌변에 있는 삼 엑스는 그대로 써주시고 우변에 있는 사 엑스를 부호를 바꾸어 옮겨주면 빼기 사 엑스, 이항한다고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부등호의 방향 그대로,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팔은 그대로 써주시고 좌변에 있는 더하기 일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부호를 바꾸어 옮겨줘야 하니까 빼기 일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정리해주세요. 좌변은 마이너스 x, 부등호의 방향 그대로, 우변은 마이너스 구가 되는 것이고, 다음으로 좌변과 우변을 x의 계수로 나누어 주는 거예요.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좌변과 우변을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그 이유는 부등식의 성질 중에서 같은 음수를 좌변과 우변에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라고 했기 때문이죠. 좌변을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x, 부등호 방향은 바꾸어 주는 거예요. 이거 조심하세요. 우변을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구가 되고 따라서 정답은 x는 구보다 크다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일차 부등식의 해도 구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차 부등식 안에 분수가 있는 경우에는 먼저 분수들의 분모를 모두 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수를 좌변과 우변에 똑같이 곱해주는 거예요. 분모를 보니 삼, 육, 이로 육의 약수예요. 그럼 좌변과 우변에 육을 곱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좌변에도 육을 곱하고 우변에도 육을 곱해주는데 좌변은 육을 둘 다 곱해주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만 곱하시면 안 돼요.
그럼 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삼분의 사 엑스 더하기 a 곱하기 육 빼기 육분의 오 엑스 곱하기 육, 부등호 방향 그대로 이분의 일 곱하기 육. 이제 계산해 주도록 할게요. 분모 삼과 자연수 육, 삼으로 약분 가능하죠. 분모 삼으로 나누면 일, 육을 삼으로 나누면 이, 분모 육과 자연수 육, 육으로 약분 가능합니다. 분모 육으로 나누면 일, 육을 육으로 나누면 일, 분모 이와 자연수 육은 이로 약분 가능하죠. 분모 이로 나누면 일, 육을 이로 나누면 삼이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조심해 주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분자에 이를 곱할 때 둘 다 곱해 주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곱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괄호를 사용해 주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괄호 열고 사 엑스 더하기 a 괄호 닫고 곱하기 이 이렇게 써주는 거죠. 빼기, 이렇게 분수에 곱해져 있는 x는 분자와 곱해진 것입니다. 분자에 곱해진 x는 분수 오른쪽으로 빼서 써줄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 엑스예요. 여기에 일을 곱하면 빼기 오 엑스가 되는 것이고요. 부등호 방향 그대로 일 곱하기 삼은 삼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괄호를 풀어주도록 할게요. 분배 법칙 사용하여 괄호를 풀어주면 팔 엑스 더하기 이 에이가 되고 빼기 오 엑스 부등호 방향 그대로 삼이 되는 것이고, 좌변부터 계산하면 팔 엑스 빼기 오 엑스는 삼 엑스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의 삼은 그대로 써주고, 좌변에 있는 더하기 이 에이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빼기 이 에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양변을 x의 계수 삼으로 나눕니다. 좌변을 삼으로 나누면 x, 삼은 양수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아요. 부등호의 방향 그대로 나눗셈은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나누는 수 삼이 분모, 나누어지는 수 우변이 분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x는 삼분의 삼 빼기 이 에이보다 크다가 되는 것이죠. 이제 두 부등식의 해를 같다고 두는데요. 먼저 두 해의 부등호 방향이 같은지 확인해 주세요. 부등호의 방향이 다르다면 계산 과정에서 어딘가 잘못되었다는 뜻입니다. 부등호의 방향이 같으니 해를 같다고 둘게요. 구는 삼분의 삼 빼기 이 에이와 같고 양변에 삼을 곱해서 분모를 일로 만들어 줄게요. 좌변에 삼 곱하면 이십칠, 우변에 삼 곱하면 삼 빼기 이 에이가 되는 것이고 양변에 삼을 빼줄게요. 그럼 좌변은 이십사, 우변은 마이너스 이 에이만 남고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a만 남기겠습니다. 좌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십이, 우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a가 돼서 a는 마이너스 십이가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